건설 폐기물 업체들이 상당히 다단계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신 인선 ENT, 여기가 이제 건설 폐기물 중간 처리 업체 1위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또 WIK 용신환경개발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여기는 건설 폐기물 명실공히 대한민국 1위 이렇게 돼 있는 회사인데 이것은 지금 이제 동부건설이 2019년에 이미 820억 원에 인수를 했어요. 그래서 계속 키우고 있는 중이고 또 이제 태영건설 같은 쪽도 이미 자회사를 만들어 뒀습니다. TSK 코퍼레이션. 이것도 폐기물 업체인데 여기 몸집을 계속 키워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게 합종연횡을 하면서 점점 건설부터 폐기물 처리까지가 수직 계열화되고 있다. 이 추세는 명백해 보입니다.
그 건설사들은 주로 관련 시설 시공 경험하고 또 환경기업 인수를 통해서 시장에 진출하고 있는데 이 역시 폐기물 처리 산업의 높은 잠재력을 느끼고 있는 거겠죠.
정부에서도 이 건설업체들이나 생산자들에게 직접적으로 폐기물 수요를 줄여라, 이런 폐기물 발생을 줄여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폐기물 처리 수요는 더욱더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당장 현재만 놓고 봐도 정부에서 30만 제곱미터 이상의 넓은 택지를 개발할 때에는 이 폐기물 처리 시설을 의무적으로 설치하는 방안을 법제화하고 있기 때문에 건설 폐기물 처리 시장 역시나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지금까지 폐기물 산업이라고 하면은 아까 기본적으로 얘기했던 전통적인 매립, 소각, 재처리 이런 것들이었는데 미래의 폐기물 처리 산업은 폐기물 에너지 산업이 될 것이다. 그래서 2차 매출이 이 폐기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고형 연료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또는 바이오가스를 생산해서 이걸 플랜트를 통해서 뭔가 새로운 에너지원으로 공급할 수도 있고요. 또 아까 얘기했던 폐촉매 산업 같은 것도 상당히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대자본이 여기에 투자하는 것은 비용 효율성 플러스 하나의 새로운 신산업의 가치를 만들어내는데 우리나라 계속 강조하는 게 탄소 제로 때문에 더 이상 화석연료는 쓰지 못한다. 앞으로 자동차도 전기차로 바뀌는 추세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 수많은 화력발전소나 혹은 원자력 발전소들이 줄어들게 될 때 이러한 신재생 에너지에 폐기물이 새로운 신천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앞서서 ESG 경영을 언급했는데요. 향후 기업들이 폐기물과 하폐수 처리 과정에서 얼마나 오염에 대한 위험 요인을 줄일 수 있는지가 아마 ESG 경영의 중요한 그 내용이 될 겁니다. 그리고 또 이 부분 역시 점점 커지는 폐기물 처리 시장에서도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2020년 12월 발표된 환경부의 녹색 채권 가이드라인을 보게 되면 폐기물 감소나 재활용, 그리고 폐기물 에너지 회수 등에 앞서 있는 기업이 이 녹색 채권 발행 대상 기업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즉, 환경오염을 줄이는 방향으로 폐기물 처리가 가능한 기업은 향후 ESG 채권 발행에 있어서 연기금이나 공제 중심으로 우호적인 수요처를 확보할 수 있다는 것. 결국 친환경으로 폐기물을 처리할수록 기업의 자금 사정도 조금 숨이 트일 수 있다. 굉장히 경영과 밀접한 연관성, 정부에서 인센티브를 제공하겠다는 의사를 적극적으로 드러낸 것이고요. 때문에 기업들은 친환경 설비를 구축해서 폐기물 처리할 때 발생되는 2차 오염을 줄이는 기업을 더 선호하게 되겠죠. 그리고 소각 시 발생하는 열이 있습니다. 이 열도 버리지 않고 이용해서 또 다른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기술을 가진 친환경 폐기물 처리 기업을 선택하게 될 것 같고요. 폐기물 처리 기업들도 관련 투자를 늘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투자, 예를 들면 똑같이 폐기물을 처리하는데 오염을 덜 시키는 친환경 처리 기술이나 폐열 같은 경우를 에너지원으로 활용하는 기술 모두 돈이 많이 드는 기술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대형 기업들, 대규모 기업들 위주로 폐기물 처리 산업의 이 지배구조가 재편될 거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